그래서 심리적 거리감 아니야. 심리적으로는 늘 같이 있고 싶은 친구지? 그래서 진짜 멀리 있어. 너무 멀리 있어. 그래서 어떻게 했어? 밤마다 외로운 꿈만 혼자 다녀오너라 그랬어. 자, 그러면 이렇게 필기합시다. 현실은 쉽게 만날 수 있다, 없다? 만날 수 없다. 그래서 현실에서 만날 수 없는 P, problem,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대응 방식이 뭐예요? 뭘 사용하는 거예요?
꿈.
그렇죠, 꿈. 여러분 늘 말씀드리지만 무슨 문학이든 간에 국어 시험지에 꿈이라는 소재가 나오면 이건 필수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외로운 꿈만 혼자 다녀온대요. 그럼 꿈은 뭐 할 수 있는 거야? 꿈은 만날 수 있는 거야. 근데 꿈에서 만난다는 건 결국 만날 수 있다, 없다? 없다 라는 걸 강조하고 있는 거죠. 그래서 꿈에서나 만날 수 있다는 것은 그만큼 뭐예요? 그리움이라는 심정을 강조하는 거예요. 그리움의 강조라고 써주시면 됩니다. 어머, 꿈에서 만나서 이제 안 그립나 봐. 만났으니까 좋겠다. 이게 아니라 꿈에서나 만날 수 있다는 거야. 꿈 깨고 나면 더 그립지 않을까요? 그죠? 그래서 오수는 뭐라고 정리할까요? 오수는요, 멀리 떨어져 있는 누구? 친구에 대한 뭐야? 그렇지. 이렇게 스스로 정리할 수 있으면 되는 거야. 그리고 나서 해설지는 복습하면서 내가 알고 있는 게 맞나 틀리나 뭐라고 정리되어 있나 살펴보는 거죠. 그죠? 자, 그 다음에 갑시다. 칠수. 벌써 칠수야. 자, 칠수. 초장 보세요. 매는 첩첩하고 구름은 잦았으니 매 동그라미, 구름 동그라미, 매 동그라미, 구름 동그라미. 그 다음에 고인의 집터가 바라봐도 바라봐도 볼 수 없다. 마음만 길 알아두고 오락가락 하노라. 자, 왜하고 구름 있는데 느낌이 온 사람들은 저거 똑같이 보고 필기해 주시면 돼요. 차단, 가림, 왜 기능을 하고 있어요? 그럼 우리 차단이나 가림 나오면 뭐 생각하기로 했죠? 트라이앵글. 그래서 미리 써놓을까요? 주체, 그 다음에 대상, 그리고 뭐야? 목적. 누가 무엇을 왜야? 트라이앵글 됐어요? 누가 무엇을 왜? 여기서 문제가 나오는 거야. 그치? 그러면은 산과 산 첩첩, 첩첩이 무슨 뜻이냐면 이렇게 돼 있는 거지. 산이 한두 개가 아닌 거야. 이렇게 가려져 있는 거지. 그 다음에 구름이 잦았어. 구름이 자주 있대. 그럼 구름도 이렇게 이렇게 있는 거지. 얘네들이 지금 고인의 집터를 가리고 있는 거거든. 그래서 주체는 이 매와 구름이야.
매랑 구름이 뭘 가리고 있는 거야? 고인의 집터를 가리고 있는 거야. 그치? 그럼 이 고인이 누구야? 그렇지, 친구. 월곡인 거야. 월곡 우배선인 거야. 월곡의 집터를 지금 가리고 있는 거야. 그럼 보여, 안 보여? 안 보여. 그치? 그러면은 왜 집터를 가린다고 표현했을까? 여러분 설마 미쳤어요? 매와 구름이 진짜로 저거 월곡의 집이지? 야, 가리자 이러겠습니까? 아니겠죠. 그쵸? 이거는 화자가 심리적으로 그렇게 느끼고 있는 거죠. 그래서 바라봐도 볼 수가 있다, 없다? 없다. 그치? 그럼 아직 목적 안 쓸 거야. 그래서 마음만 길 알아두고 마음으로만 길을 알아두고 보여 안 보여? 안 보이니까 마음으로만 길을 알아두고 밑줄 쳐봐. 오락가락하느라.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가끔 고전시가 속에서 님의 부재 상황에서 오락가락이라는 말이 보이는데 이 오락가락은 생각이 왔다 갔다 한다는 뜻이 아니라 정리합시다. 답답하다라는 말로 정리하도록 합시다. 답답하구나요. 답답하구나. 그죠? 참 답답하구나. 그러면은 자, 이제 알았어. 매와 구름이 고인의 집터를 가리는 목적은 이건 얘네들이 어떤 의도가 있어서.